산속 안에서 저기 보이는데 저게 다 대학교들이에요. 상명대학교도 있고 명지대? 아니, 상명대학교 있고 저기 길 건너는 단국대학교가 있고, 그래서 상명대학교라고 그때 아들이 얘기해줬어. 요 안에 또 대학교가 또 있어요. 무슨 대학교인지 모르겠다. 네. 그래서 또 슬슬 또 하나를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길로 오면 계단이 아까도 있었지만 여기서 다 계단이 있어요. 이렇게. 저는 이 계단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보시면 이제 사람들이 내려와서 잠깐 지나간 다음에 찍어 드릴게요. 이쪽 편 쪽으로 봐도 저기 잘 안 보이는데 내가 살고 있는 마을이 저 아래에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계단이 놓여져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계단으로 가면 좀 힘들더라고요. 저는 옆으로 살짝 올라가는 게 좋은데 오늘은 계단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꽤 여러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계단으로 올라가면 이제 계단에서 내려가지 못해요. 끝까지 계단으로 가야 돼요. 이렇게. 지난번에는 저기 반대쪽에 무슨 절이 있는데 거기로 올라갔더니만 완전 등벽을, 완전 바위산 등벽하듯이 올라갔었어요. 근데 이게 인터넷에서는 이렇게 계단이 있다고 올라와 있는데 우리가 <laughs> 계단을 암만 찾아도 없더라고요. 근데 제가 지난번에 여기 어떤 분 뒤쫓아 올라다가 여기 이 길을 <laughs> 찾았어요. 그래서 지금 산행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거 계단이 산행할 때 이 계단이 좋지는 않아요. 무릎 관절을 완전히 나쁘게 만들어요. 좀 편하게 해주려고 이렇게 시에서 다 해줬는데, 그리고 또 여기 산이 망가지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산을 보호하려고 이렇게 다 했는데, 이게 등산할 때는 그렇게 좋은 건 아닙니다. 아이고, 아이고 숨차.
제가 예전에 몸이 좀 많이 안 좋았을 때 거의 등산을 한 5년을 넘게 다니다가 등산 안 한 지가 한 4년? 했거든. 그랬더니 폐활량이고 뭐고 다 안 좋은가 봐요. 숨이 차네요. 여기까지 끝! 올라왔습니다. 한 3분 좀 넘게 올라오네요. 여기 이제 가랑이 예. 들리시죠? 이렇게 정상은 아니지만 올라와서 조금 여기서 앉아서 쉬어서 가셔도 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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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차. 에휴, 보이시죠? 지금 뭐 여기 약간 낮은 동산이라 이렇게 보여드릴 건 없어요. 근데 그냥 같이 올라가면서 기분 전환 되시라고요. 제가 이거를 또 음악을 넣어드리고 해야 되는데 그냥 오늘은 음악 없이 함께 길을 걷는 듯한 기분을 가지시라고 가랑잎도 밟고 그렇게 가려고 합니다. 나무들도 중간중간에 또 자연스럽게 넘어져 있는 것도 나름 풍광입니다. 푸르렀던 나무들이 다 잎사귀를 다 떨어뜨리고 이제 동절기에 들어갔어요. 이제 어르신들도 쉽게 그래도 많이 힘들지 않게 올라오는 산이에요. 여기 봄에 일찍 오면 뭐죠? 저기 진달래가 막 펴 있을 것 같아요. 올 여름에 봄에 내가 여기를 알았더라면 꽃 폈을 때도 한번 왔을 텐데. 다음번 기약을 또 한번 해보죠. 아, yes. 너무 아름답고 좋습니다. 아, 저쪽엔 바위들이 있고요. 여러분, 여기서부터 또 계단 살짝 보이시죠? <laughs> 계단이 있어요. 계단 올라가 보겠습니다.
뒤에도 그렇고 앞에도 그렇고 올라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도 외롭지 않네요. 길벗들이 있어서 외롭지 않네요. 이렇게. 저는 조금 이렇게 산 올라가다 가끔 이 계곡 아래로 내려다보고 저기 멀리 저쪽이 성환인가 그쪽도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도 조금 높다고 저쪽 산 너머 도시도 보이네. 아휴, 건강해서 감사하네요. 산을 올라올 수 있는 다리에 힘이 있고 호흡할 수 있는 호흡이 있고 또 두 눈으로 이 멋진 광경과 멋진 자연을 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다 감사지요. 여기 약간 조금 더 중턱, 조금 중턱에 왔습니다. 제가 이쪽에 지난번에 조금 쭉 풀로도 한 1시간 20분 정도 찍은 거인데 그거는 이제 명상 음악으로 올려드리려고 해요. 이렇게 풍광을 내려볼 수 있게끔 이렇게 돼 있어요. 저 아래가 다 내려다 보입니다. 아주 반대편 산, 높은 산자락도 다 보이고.
제가 예전에 저쪽 선거 그 마을 어디에서부터 쭉 차를 끌고 올 거는가 무슨 그 위에 꼭대기에 부대가 있다고 그랬어요. 처음에 저거를 저 부대 입구까지 갔다 온 것 같아요. 올라가는데 진짜 물이, 그 물이 너무 좋더라고요. 약수물인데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좋으시죠? 확 트인 모습 너무 시원합니다. 이런 곳에서 올라와서 확 트인 모습을 봐야 우리가 눈이 굉장히 그 피로가 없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거 우리가 아이들이 막 눈이 안경을 쓰고 막 근시, 난시 막 이런 거로 막 사는 것이 도시 속에 그 빌딩들이 바로 눈앞에 있기 때문에 먼 거리를 바라보지 못하니까 그 눈이 그 피로를 많이 느끼고 막 그러면서 눈 시력이 나빠지고 있는 거라고 그래요. 지금 우리 다음 세대들 보면 거의 안경을 많이 썼잖아요. 원래 어르신들이 노안으로 뭐 이렇게 연세드셔서 돋보기를 쓰는 거하고 달리 그 가까이 건물들이 있는 것들을 속에서 우리가 살다 보니까 먼 시야를 바라보지 않다 보니까 시력이 이렇게 나빠진다고 소리를 예전에 저희 아들도 눈이 너무 시력이 안 좋아서 눈에 돈을 많이 썼는데 그때 안과 선생님 말씀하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잠깐 멈췄다가 또 저쪽 올라가서 다시 한번 영상 찍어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